한 젊은 성도가 새해가 되어서 마음을 다잡는 각오로 성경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다라고 하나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가다듬고 성경을 펴는 그 말씀이 오늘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특별히 올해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여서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길게 가다듬고 성경을 딱 해서 펼쳤습니다. 그랬더니 이 말씀이 나왔습니다. 유다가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그래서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아, 참 이상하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성경을 펴서 다시 넘겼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어, 이거 이상하네. 아니 도대체 뭔가 이게 대단히 잘못됐구나 생각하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성경을 살펴서 그 말씀은 내가 꼭 이행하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펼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예, 이 말씀이 이제 우리가 보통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아, 성경을 대할 때에 사람들의 어떤 조심해야 될 부분을 들어 말할 때 이렇게 사용하곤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라고 한다면 이 성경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은 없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는 모습보단 마치 부적을 대하는 모습을 대할 때가 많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면 성경을 잠이 안 올 때 성경을 가지고 베개로 쓰고 하면은 잠 잘 잔다 그러더라. 또 어떤 사람은 성경은 가슴에 안고 이렇게 해야지 거룩한 사람이고 그렇게 해야 이 말씀이 내 가슴에 또 이렇게 새겨진다로 생각하기도 하고, 또 성경을 베고 자야 잠이 잘 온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앞에서 소개했던 사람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다, 말씀 펼치는 게 하나님 말씀이다, 내가 따르겠다 라고 하여서 이런 해프닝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굉장히 가치 있게 고귀하게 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요, 이런 모습이 오히려 성경을 가볍게 여기는 모습입니다. 성경의 능력은 그런 모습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경을 그저 붙잡거나 베거나 안거나 그냥 무작정 펼친다고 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이 드러난다는 사실이에요. 이 점에서 예수님의 삶 전체가 사실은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아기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그랬던 그런 행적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 순종의 역사의 모습이었고요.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하셨던 모든 예수님의 행적 또한 말씀을 성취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은 말씀을 끝까지 삶으로 드러내신 순종에서 흘러나왔다라고 말하는 게 맞는 말인 거죠. 그 성경은 분명히 말하는 것이 예수님의 탄생, 죽으심, 부활, 그리고 승천, 이런 모든 것, 그리고 이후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까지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기 위한 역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한편 우리는 흔히 예수님과 또 율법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모세에게서부터 왔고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부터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성경에 꼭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 말씀만 구절만 보면 어 그렇지, 율법은 모세가 우리에게 준 것이요, 은혜는 예수님으로부터 온 거네 라는 말로 이해하기 딱 좋은 말씀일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또 예수님의 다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라. 성경을 이해할 때는 우리가 한 구절만 탁 취해가지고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성경을 제대로 이해했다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신구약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그 의도가 뭔가를 파악하는 것이 그런 면에서 중요하다라고 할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율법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오셨거나 예수님께서 율법을 무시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더 깊이, 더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율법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하나님이 처음부터 율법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했는지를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 전체를 딱 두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하신 바 있지요. 이렇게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보기에도 결코 가벼운 말씀은 아니지요. 하지만 이 말씀이 율법의 본질을 드러내신 말씀입니다. 율법이란 하나님과의 사랑과의 관계하에서 시작되어 이웃을 향해 흘러가도록 주어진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율법은 폐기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본래의 의도가 더 온전히 밝혀졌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라고 말이지요. 이 말씀이 또 한편은 우리들을 오해케 합니다.
율법을 열심히 행해야 의롭다라고 하는 말로 우리가 또 들리는 것도 한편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봐봐라, 성경에 그 율법은 듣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지 않았느냐라고 주장을 하기까지 합니다. 근데 이 말을 그렇게만 듣기가 좀 어려운 것이 그 다음 부분에서 로마서, 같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clears throat> 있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아, 예, 로마서 삼 장 십 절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아, 아, 아닙니다. 없습니다. 아, 제가 그냥 읽어드리려고 했던 거를 제가, 예. 로마서 삼 장 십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다음에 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은 이 율법주의를 가르치는 말씀이 아니라, 율법주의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율법을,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워진다라고 하는 말을 율법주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 아니라 율법의 성격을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서 의로워진다라고 하는 이 말은 너희들이 율법을 알고 있는 것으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듣고 이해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다만 율법을 지킬 때 의로워진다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율법을 지키려고 지킬 수 있을까요? 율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율법을 이렇게 말하는 바는 율법을 지킬 수가 없기에, 아, 나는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존재로구나, 이것을 알고 율법을 행하는 자만이 자기가 율법 앞에 무능한 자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율법을 힘껏 지킨 자들은, 아, 율법은 나의 무지를, 나의 실력 없음을 더 명확하게 증거해 줍니다.
반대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율법을 지키지 않아, 않아 봤기 때문에 율법을 지킬 수 있어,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어떤 부분도 그러잖아요. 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걸어가는데 너 거기까지 걸어가 봤어? 그러면 그 길이를 모르는 사람은 어, 나 해봤어, 나 할 수 있어, 이렇게 우깁니다. 하지만 그거를 아는 사람은 그렇게 걸어간다라고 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나는 그걸 못해, 이렇게 솔직하게 나오는 것이에요. 그러하기 때문에 율법을 따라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율법의 한계를 알고 율법은 지킬 수 없는 인간의 한계구나, 겸손하게 이렇게 주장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율법으로 의로워진다라고 하는 이 말이 율법이 사람을 살린다 라는 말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입을 막기 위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 아, 안 돼. 율법으로는 사람이 도저히 의로워진다라고 하는 건 불가능해. 이런 주, 말로 이어지도록 주어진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행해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엄청난 말인 거죠. 그렇다면 누가 율법을 행함으로 의로워질 수 있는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사람이 율법으로 의롭게 만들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다시 한번 사람을 율법 앞에서 침묵하게 만들기 위한 말씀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율법을 주시면서 이러셨는가 하는 부분은 우리가 처음에 율법을 주어졌을 때를 좀 이해하면 좀 더 이해가 쉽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어요. 이스라엘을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에 모세를 호렙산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율법을 주시고 그 이후에 하나님은 율법만 주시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성막도 함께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율법을 주시고 왜 하나님은 성막을 주셨는가 하는 거죠. 만일 율법이 사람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다고 한다면 율법만으로 충분했을 겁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담겨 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면서 성막을 주심으로 인하여서 처음부터 너희들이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워지는 것은 아예 포기해.
라는 뜻을 성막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왜요? 율법은 내가 지키고 지키려다가 지킬 수 있다고요? 지킬 수 없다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성막으로 가잖아요. 하나님, 내가 오늘도 율법을 지키려고 했는데 못 지켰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가 내일은 꼭 지키겠습니다. 라는 다짐으로 또 율법의 삶의 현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또 지키고 지키다가 율법 지킨다고요? 못 지킨다고요. 그러면 그 다음 또 어디로 갑니까? 또 성막으로 간다고요. 성막에서 번제를 드리겠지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율법을 지키려고 그렇게 애썼는데 또 못 지켰네요. 하는 과정이 계속 반복되어지는 거예요. 신앙의 삶이란 이 율법을 지키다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성막으로 가고, 성막에서 번제 드리고 다시 율법에 지키는 현장으로 가게 되고, 이것이 연속되는 현장이 삶의 현장이요 신앙의 현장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애쓰는 사람은 성막을 자꾸 드나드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도 가고 절기도 가고 매 월삭일도 가고 해서 어떻게 하면 주의 말씀 앞에서 지킬까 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 드리는 것을 그렇게 연속해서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기의 한계를 알고 자기가 얼마나 부족한 자인 것을 처절하게 잘 아니까는요. 하지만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성막에 자주 왔을까요? 그 사람은 성막에 자주 안 왔을 겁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려고 하는 의도가 없으니까 살다 보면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에 대한 감각조차도 잃게 되는 것이에요. 성막을 그런 면에서 자주 찾는 사람은 신앙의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자꾸 드리는 사람, 예배 드리기를 기뻐하는 사람은 우리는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예배 자리에 참석했기 때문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는 개판 오 분 전으로 살다가 여기에서 사는 사람을 제외하고입니다. 양심의 파인 맞은 자처럼 제 멋대로 살다가 하나님 주일 한번 와서 나왔으니 하나님 그동안 잘못된 거 용서해 주세요. 이제 내가 제가, 제가 또 가가지고는 또 지 멋대로 살다가 다시 한번 그 모든 죄를 다 씻김 받는 그런 모습으로 또 예배하고, 그런 모습 말고 진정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다가 부족하는 걸 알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하는 모습에서 예배 현장에 왔, 예배 모습에 왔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은혜로 재충전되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열심히 살려, 살려고 무던히도 애쓰는 모습, 이런 모습이 오늘에 있어서는 반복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신앙의 삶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요, 이런 모습하고는 달리 좀 다른 모습으로 봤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는 자신들은 율법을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하지만 율법을 지킬 수 있었다고요? 지킬 수 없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하나님은 율법을 백을 요구하십니다. 근데 이들은 한 율법을 한 사십 정도로 맞춰놓습니다. 그리고는 자기의 나름대로의 규정을 만들어 놓고 율법을 거기에 따라 맞춰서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를테면 음욕을 품지 말라라는 말씀에 음욕은 품고 실제로 행하지 않는 것은 지켰다라고 내부 규정으로 만듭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가지고는 미움을 가지면서 실질적으로 살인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는 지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에요. 자기 스스로에게 있어서 규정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을 철저히 자기네 나름대로의 재편집하여서 하나님의 요구하고 있는 그 수준에는 못 미치지만 거기에 나름대로 비슷하다라고 여기는 그 항목 가운데에 체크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야, 보아, 봐라, 우리는 이 규정대로 지키지 않았느냐 라고 하여서 자기네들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인 거죠. 이 그들을 보고 우리가 율법을 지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그들을 보고 그들이 그렇게 했으니 의로워졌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요, 그들의 율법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를 하는 순간에 사람은 그 율법의 수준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거기에 맞춰서 자기네가 어떻게든지 지키려는 그 합리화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었죠. 그리고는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것이었어요. 이게 바리새인들이 걸어갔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며 뭣도 주셨다고요? 성막도 주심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애초부터 율법을 통해 의로워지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도 인정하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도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율법으로는 의로워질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여기까지 이르게 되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어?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없어? 아이, 그럼 어차피 의로워질 수 없는 거, 아이, 그거 하지 마, 그거. 어차피 안 되는 거잖아요. 안 되는 걸 뭐하러 해? 붙잡고 있어, 바보처럼. 그렇게 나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태도는 하나님 사랑해요 외치는 게 아니에요. 감정이 충만하여서 하나님을 꼭 껴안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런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애씁니다. 그 말씀 가운데에 살려고 묻더니도 애쓰고 힘을 쏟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때때로 힘겹지만 그 가운데 살고자 노력하고 힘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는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우리를 한 뼘씩 자라가게 하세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행했는데, 살았는데 어느덧 자리에 와보니 내가 성숙한 자리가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한편에서는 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율법이 갈라디아에서 보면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같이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애는 왜 하나님이 주어졌느냐라고 할 때 율법은 뭐가 되었다고요? 몽학 선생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몽학 선생이 뭐냐면은, 몽학 선생은 사실 그의 신분은 종입니다. 종인데 주인의 아이를 돌볼 책임을 맡은 사람이 몽학 선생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가 장성할 때까지, 그래서 몇 살 때까지냐면 한 열다섯 살에서 한 열일곱 살? 대체로 그때까지 이 아이를 맡아서 교육하고 때로는 엄히 때릴 수도 있습니다. 그 아이에게. 그래서 그 아이를 사람답게 만들어줄 책임이 있는 사람이 몽학 선생이었어요. 그래서 몽학 선생이 아주 그 맡았을 때에는 혹독하게 또 어, 다루기도 하는 것이에요. 아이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버지가 종이라는 똑똑한 종을 들어서 자기의 선생으로 세웠어요. 이 아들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뭐 이런 아버지가 다 있나. 아니, 종 보고 아들을 때리라고 그래. 아버, 아들 입장에서는 불만이지 않겠어요? 와, 아버지는 나보다 저 몽학 선생을 더 예뻐하는구나. 이렇게 사, 생각할 여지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아버지는 관심은 뭐예요? 내 아이가 그 사람의 가르침을 받더라도 사람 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에요. 내, 그 아버지의 관심은 그 자녀, 그 아이에게 있는 것이지, 그 권한은 주었다 하더라도 그 사람에게 더 사랑을 퍼붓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내 아이를 사람답게 해달라는 목적 하나 외에는 없는 것이죠. 복음에 있어서 율법이 그렇다는 것이에요. 율법이 뭐를 이끌도록? 구원의 자리에 서도록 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율법이라는 애를 몽학 선생으로 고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다가 보면 어 이거는 못해. 난 도저히 하나님 못하겠어요. 하나님 제발 못하겠어요. 하나님이 은혜의 길을 제시하시는 거예요. 그래, 그게 그렇게 힘든 거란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푸시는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 용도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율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율법 안에 아래 머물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도록 하는 데에 율법의 존재 목적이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그랬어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무던히도 애씁니다. 계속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의로워지려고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기에 그 말씀에 따라 살려고 힘쓰는 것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게 합니다. 그 말씀 앞에 서서 우리가 오늘도 읽고 듣고 지키며 살아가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그 말씀의 중심 앞에 그 말씀에 잠기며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복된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